안녕하십니까. 백승의 십팔 보험의 백승입니다. 음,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음, 그래서 힘들어요. 아, 네. 왔다 갔다 힘든 것도 힘들고요. 차 안에 있는 것도 힘들고요. 걸어 다니는 것도 힘들어요. 여름엔 계속 그냥 안에 <laughs> 에어컨 바람 속에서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름이 싫어! 네. 피디님, 여름이 좋으세요?
저도 좋아하는 계절은 아니에요.
아니죠. 네. 예전에는 좀 이렇게 좀 막 볼 것도 많고 <laughs> 해서 좋았는데, 어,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땀이 너무 싫어. 음.
방금 이렇게 뒤로 젖으셨는데 어, 배가 많이 나오셨어요.
네.
예전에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살이 많이 찌고 있습니다. 음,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 물론 변명이긴 한데, 아, 예전에 복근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술도 안 마시는데 왜 이렇게 살이 많이 찌는지 몰라요. 걱정입니다. 살과의 전쟁을 선언해서 살을 꼭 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술, 담배 안 하시는데, 그죠?
음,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이해해 주시고, 아, 제치면 안 되겠다. <laughs> 자, 질문 주세요.
네.
네.
음, 암보험은 필요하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꼭 있어야 되는 보험으로 이제 암보험을 꼽는 경우가 많은데, 어, 실버 암보험도 있어요.
음. 네네. 그렇죠.
실버 암보험을 가입하려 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하고 너무 많은 거죠.
음, 그렇지.
어, 너무 복잡해요.
음.
이 수많은 이 실버 암보험들 가운데에서 어, 그 가입하기 전에 꼭 이거만큼은 좀 알아야 된다. 꼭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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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질문 좋네요. 네. 이분도 이제 고민을 하셨던 분이에요. 실버보험, 실버암이죠. 실버암 가입할 때 주의사항. 음, 많은데, 많죠. 많은데, 아, 한 가지만 좀 임팩트 있게, 음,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십팔 초 넘을 것 같은데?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실버암은 말 그대로 칠십오 세까지, 일반적으로 칠십오 세까지 가입이 가능한 암보험이죠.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부모님이 과거 병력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병력이 없으시다면 보장을 좀 넓게, 병력이 있으시다면 기본적으로 갖고 가는 보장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십칠 초.
십칠 초. 진짜 딱, 딱 기본 되는 것만 알려드렸다. 시간상.
그러네요.
음. 부모님의 병력을 확인하라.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그죠? 뭐 무심사, 무진단 이렇게 해도 병력이 있으면 아무래도 제한이 많습니다. 그냥 그걸 조금 감안하셔서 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
음, 가입 전에 주의해야 할 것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첫 번째로 이걸 먼저 부모님의 병력을 먼저 봐야 한다라는 말씀이시죠.
좋습니다. 많죠. 그렇죠. 네, 이걸 먼저, 음, 그렇죠, 그렇죠. 피디님이 이해하셨다면 전 답변을 클리어하겠다고 생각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많이 보내주시고요. 다음 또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백승의 십팔 범의 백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